왜 15년을 계산했을까요? 독일은. 독일이 계산한 건 이런 겁니다. 독일이 1989년도 11월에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면서 통일이 돼요. 그러면 1989년에서 뒤돌아보니까 동부독일에서도 1974년도에 딱 지금 북한의 것과 딱 같은 일이 일어나요. 동부독일이 헌법을 바꿉니다. 그래서 동부독일에서는 동서독 관계를 두 개 국가 관계로 만들자라고 동부독일이 헌법을 바꾸고 서부독일에 이제부터 동서독 관계에서 모든 대화에서 통일이란 대화를 하지 맙시다. 이제는 두 개 국가 두 개 민족으로 갈라지고 국가 관계로 정립합시다 라고 1974년도에 동부독일이 법을 다 바꾸고 제도적으로 바꿉니다. 그래서 동서독 사이에서는 동부독일이 하도 통일을 반대하니까 대화를 해도 통일이란 말을 입에 올리지 않아요. 그래서 통일이 완전히 안 될 것처럼 생각했는데 15년 만에 얘기는 누가 뭐 알려도 안 줬는데 갑자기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면서 통일이 된 거예요. 그래서 통일이 된 다음에 동부독일 사람들이 또 서부독일 사람들이 동부독일에 가서 아카이브 다 열었어요. 왜 이 사람들이 1974년도에 두 개 국가로 갈라지자고 했을까? 공산당 문서를 다 뒤져놓고 보니까 그때 밑에서 공산당 지도부에 올려보낸 보고서를 다 보니까 그때 있은 일이 지금 북한에서 있은 일하고 딱 같은 거예요. 왜? 동부독일 사람들이 벌써 1974년도에 영화나 TV를 봤다면 어디 걸 봤을까요? 동부독일 걸 안 보고 몽땅 서독 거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다 보고 올라갑니다. 지금 동부독일 주민들이 동부독일 거 안 보고 다 서독 거 보고 다 이렇게 합니다. 예? 동부독일 사람들이 뭐 우리처럼 뭐 지방 말 사투리 뭐 이런 거 있을 거잖아. 그럼 동부독일 사람들이 쓰는 언어 표현 어디를 따라갈까요? 서독을. 왜? 서독 영화 계속 보니까, 왜냐하면 동부독일 사람들이 야 우리 동부독일에서 누가 유명한 탤런트 배우는 잘 몰라도 서독 영화 계속 보니까 서독에서 요새 어느 배우가 뜨고 뭐 이거 다 아는 거예요. 그래 동부독일이 서독화되는 그 시점이 언제부터냐? 74년도부터입니다. 15년 만에 무너졌어요. 그래서 서독 사람들이 지금 북한을 보니까 아 저렇게 지하교회가 막 이렇게 되고 지하교회를 억누르려고 지금 막 저렇게 처형하고 젊은 애들이 막 한국 영화 보고 오빠야 자기야 뭐 하면 한국말 쓰고 아파트 현관 앞에서 갑자기 북한 애들이 뭐 껴안고 뽀뽀하고 뭐 이렇게 애정행각하고 여자들이 스카프가 치마가 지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서 대학 정문 앞에서 이렇게 교사들이 서 있으면 북한 대학생 여자들은 지금 하루에도 치마가 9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. 네. 이러한 현상들이 동부독일에서도 다 일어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독일은 15년 내에 한국에서 큰일이 일어난다.